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으시죠? 오늘은 성공의 프로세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공의 7단계. 첫 번째 단계, 성공하려는 마음부터 먹어라. 일체유심조. 세상만사 마음먹기 나름이다. 마음을 먹는데 의지는 의식을 이기지를 못해요. 무슨 말이냐? 나는 성공할 거야. 이건 의지예요. 근데 내 깊은 잠재의식 속에서 내가 어떻게 성공해? 나는 안 돼. 라고 생각을 해버리면은 성공은 요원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진짜 마음은 내 잠재의식 속에서 성공을 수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마음 운동이 중요한 거예요. 멘탈 트레이닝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성공할 수 있는 수단을 찾아라. 어떻게 성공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재능에 따라서 기술을 배워도 될 거고, 장사를 해도 될 거고, 뭐 공부를 해도 될 거고, 투자를 해도 될 거고, 뭐 영업 조직에 종사를 해도 될 거고, 여러분들은 어떤 수단으로 성공을 할 거예요? 저는 영업 전도사니까 영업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은, 저는 영업이 성공의 지름길이고 영업이 부의 추월 차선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영업은 한 사람이 100사람의 몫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업의 세계에 도전하고 영업을 통해서 성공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세 번째는 목표를 세워라. 이 세상 사람 누구든지 막연하게 성공하고 싶은 꿈은 가지고 있어요. 명확한 목표를 세워야 돼요. 목표라는 게 뭐냐? 기한이 정해져 있는 꿈이거든요. 무슨 말이냐? 막연한 꿈을 구체화하고 거기에 기한을 더하면은 목표가 되는 거거든요. 그 목표를 잘게 나누면 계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목표와 계획을 세워야 돼요. 언제까지 무엇을 이루겠다라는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돼요. 언제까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겠다. 언제까지 나는 돈을 얼마를 벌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번째 단계는 방법을 찾아라. 목표 지점이 세워졌다라면은 목표 지점까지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한 방법을 찾아야 돼요. 영업을 통해서 성공하겠다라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성공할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가망 고객은 어떻게 발굴을 할 것인지, 고객을 어떻게 만날 것인지, 프레젠테이션을 어떻게 하고 어떤 자료와 화법을 준비할 것인지, 이런 구체적인 방법이 있어야 돼요. 다섯 번째 단계는 실행이에요. 실패하는 사람들은 거창하게 목표나 계획은 세우는데 실행을 하지를 않아요. 내가 항상 강조하지만 성공은 점이 아니고 선이거든요. 공간 이동을 해서 목표를 이룰 수는 없는 거거든요. 열심히 점을 찍어서 굵은 선으로 만들어야 목표 지점에 도달을 하는 거거든요. 꿈을 이룰 수 있는 거거든요. 여섯 번째 단계는 점검하라. 내가 잘 가고 있는지 방향성을 점검을 해야 돼요. 시행착오를 경험을 해야 돼요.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 그 속에서 노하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 단계는 과정을 즐겨라. 성공은 종착지가 아니에요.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희열이 성공이에요. 그걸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가 이 성공의 7가지 단계를 한 단계 한 단계 밟아서 꼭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루하루 이루어가는 희열을 맛봤으면 좋겠어요. 하석태TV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제대로 된 영업을 배우고 싶다고요? HST 지리산 성공캠프에 신청하세요. 성공캠프는 2박 3일 동안 HST 지리산 힐링센터에서 선착순 10명만 진행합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하석태 대표님과 함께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세요.